4월 28일 코로나19 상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식품공장 관련 6명, 지인 모임 관련 4명, 기확진자의 접촉자 2명, 시민 무료 선제검사자 1명입니다. 먼저 식품공장 관련 확진자 6명의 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주 1105, 1106번 확진자는 각각 1089, 1092번의 가족이고, 진주 1116, 1117번 확진자는 각각 1086, 1097번의 가족이며, 진주 1113, 1114번 확진자는 1075번의 접촉자로, 1105번은 지난 25일 이후 농협 등 6곳을 방문하였으며, 1106번은 22일 이후 병원 등 2곳을 방문하였고, 1113, 1114, 1116, 1117번의 이동 동선 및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입니다. 현재까지 식품공장 관련 확진자는 25명입니다. 다음은 지인 모임 관련 4명의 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주 1109에서 1111번 확진자 3명은 921번의 가족이고, 진주 1108번 확진자는 921번의 접촉자로 자가격리 중 발열, 두통 등 증상이 있어 이분들은 자가격리 중이었으므로 이동 동선은 없습니다. 현재까지 지인 모임 관련 확진자는 90명입니다. 이어 기확진자의 접촉자 2명의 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주 1107번 확진자는 1094번의 가족이고, 진주 1112번 확진자는 1064번의 접촉자로입니다. 1107, 1112번의 이동 동선 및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입니다. 다음으로 시민 무료 선제검사자 1명의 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주 1115번 확진자는 근육통 등 증상이 있어 이동 동선 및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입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 추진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 1117명 중 완치자는 925명이며 191명은 입원 중이고 자가격리자는 1685명입니다. 통영 소재 식품공장 집단 감염이 발생한 사항에 대하여 역학조사를 방해한 관련자를 법에 따라 엄정히 조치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통영 소재 식품공장의 통근버스 탑승자 집단 감염과 관련하여 감염 경로를 파악하는 과정에서 확진자 1명이 역학조사를 방해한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해당 확진자는 지난 21일 확진되었음에도 본인의 취업 사실과 통근버스 이용 사실을 숨겨 오늘까지 25명의 집단 감염 발생과 더불어 역학조사를 지연시킨 책임이 무겁다고 판단됩니다. 이에 우리 시는 감염병 예방법 제18조 제3항을 위반한 혐의로 해당 확진자를 형사고발을 하는 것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역학조사 시 고의적으로 누락 은폐하거나 거짓 진술로 조사를 방해하는 경우 같은 법 제79조에 의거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이달 지인 모임과 관련하여 같은 사유로 고발된 사례가 있었던 만큼 우리 시는 역학조사를 방해하는 행위에 대하여 무관용의 원칙으로 단호하게 대응하겠습니다. 또한 다른 통영식품공장 관련 확진자 1명은 지난 17일부터 몸이 아픈데도 계속 출근하여 집단 감염의 원인을 제공하였습니다. 연일 다수 이어지는 확진으로 모두가 힘든 시기에 그 어느 때보다 엄격하고 철저한 방역수칙을 준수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의 잘못으로 자신과 가족, 이웃, 공동체, 나아가 인근 도시에도 피해를 주는 사례는 없어야 되겠습니다. 아프면 출근하지 말고 집에서 쉬면서 병의원 약국 방문에 앞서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코로나19 진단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코로나19 관련 역학조사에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성실히 응해주시고 해이해지기 쉬운 방역의식을 다시 한번 점검하여 지역사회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는 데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통근버스 이용자의 집단 감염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하여 통근버스 내 방역수칙 준수 강화를 인근 시군과 관내 업체에 적극 요청하겠습니다. 이번 통영 소재 식품공장 통근버스 이용자 집단 감염은 통영 소재 사업장에서 출퇴근 근로자의 편의를 위하여 통근버스를 제공하였으나 통근버스 운영 시 방역수칙 준수를 엄격히 관리 감독하지 않은 업체의 상황도 다수의 확진자가 발생한 원인 중의 하나입니다. 이에 우리 시는 인근 시군에 협조 요청하여 통근버스를 운영하는 사업장에서 차량 탑승 시 발열 확인, 마스크 착용, 차내 대화 금지, 의심 증상이 있을 시 탑승 제한 등 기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안내 준수하도록 협조 요청하겠습니다.
또한 우리시 관내에서 통근용으로 활용되는 전세버스를 이용하는 사업장, 단체의 경우 지정된 방역 책임자가 기본 방역수칙 준수 확인 및 안내, 방역 물품 비치 등 책임 방역 의무를 다하도록 해당 업체에 적극 요청하겠습니다. 우리 시에서 통근용 전세버스를 이용하여 타 지역으로 이동하는 근로자들에게는 업체 책임 하에 코로나19 전수검사토록 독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는 방역수칙 준수 마인드가 함양되도록 범시민 잠깐 멈춤 캠페인과 더불어 계도와 홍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종교시설의 정규 종교활동에 대한 비대면 전환 행정명령을 발령하여 추가적인 집단 감염을 차단하겠습니다. 최근 한 달간 우리시 관내 단란주점, 노래 연습장, 음식점, 종교시설 등 다양한 경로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확진자가 다수 발생한 종교시설에 대하여 정규 종교활동을 비대면 전환토록 행정명령을 발령합니다. 행정명령 기간은 오늘부터 다음 달 3일까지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에 따라 현재 종교시설은 정규 예배, 미사, 법회, 실식 등에 한하여 좌석수의 20% 이내로 집합이 제한되고 있으나 이번 행정명령의 방역 강화 조치에 따라 종교시설은 비대면 예배 등을 위한 영상 촬영 및 송출 목적에 한하여 20명 이내로 집합이 제한되며 영상 제작이 어려운 종교시설은 10명 이내의 대면 예배만 허용됩니다. 전체 실내 체육시설에 대하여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발령합니다. 지난 23일부터 다음 달 3일까지 고위험 5개 종목 221개소에 대하여 집합금지를 실시한 바 있으나 우리 지역 내 코로나19 확진자 증가세가 계속되어 다양한 경로로 감염이 폭넓게 전파되고 있고 최근 인근 지역에서도 실내 체육시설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였으며 우리 지역도 지난 3월 이후 실내 체육시설에서 14명이 확진된 바 있습니다. 특히 동일 생활권 지역에서 영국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함에 따라 실내 체육시설 전체에 대하여 부득이 집합금지 조치를 취하게 되었습니다. 대상 시설은 총 35종목 584개소이며 집합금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유지되는 다음 달 3일까지 적용됩니다. 시민들께서는 다소 불편하시겠지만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지역사회 감염 연결고리 차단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입니다. 우리 주변과 일상생활 곳곳에 코로나19 감염 전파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한순간 한 사람의 방심과 무심함이 공동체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어느 때보다 공동체 의식이 절실하게 요구됩니다. 나 자신과 가족뿐만 아니라 이웃과 지역민을 아끼고 배려하는 우리는 하나라는 공동체 의식을 가져야 코로나19 감염 확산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감염 확산 차단과 조기 극복을 위한 우리 시의 강도 높은 방역 조치에 인내하고 협조해 주시는 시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다양해지는 감염 경로와 늘어나는 집단 감염 사례로 코로나19 위험성이 더욱 고조되고 있는 만큼 범시민 잠깐 멈춤 캠페인에 적극 참여하여 감염 연결고리를 이번에 확실하게 끊을 수 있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